우리는 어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그 성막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완성되었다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하나님께서 25장부터 31장까지 말씀하셨던 그 성막에 대한 모든 지시사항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에 의하여서 완성된 장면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오늘 이어지는 39장은 그 완성된 성막에서 섬길, 그러니까 대제사장 아론이 입을 옷을 만드는 장면이고 그 옷을 완성하는 장면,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 말씀은 출애굽기 28장에 나와 있는 그 말씀으로서 또다시 같은 말씀을 반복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또다시 하나님께서 이 제사장에 대한 옷, 이것에 대하여 반복하시는 두 번의 말씀을 통하여서 그때도 대제사장의 옷을 통하여서 살펴보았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제사장 직분을 받은 우리가 어떠해야 되는지, 또 우리는 어떤 모습이어야 되는지 그렇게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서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오늘 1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 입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오늘 본문은 성소에서 섬길 때 아론이 입어야 되는 정교하기도 하고 거룩하기도 한 그 옷을 완성했다, 만들었더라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이 지시하신 대로 대제사장이 입는 옷을 만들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출애굽기 28장에서 이것을 자세하게 살펴보았는데 그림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이런 모습이었죠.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습니까? 흰색 관, 가장 밑에 속옷, 그러니까 하얀 속옷과 하얀 관으로 우리 자신을 덮어서 거룩하게 구별된 대제사장. 그리고 위에 관에 띠를 띄어서 금패를 띄어서 저기에 뭐라고 적혀 있죠? 여호와께 성결, 금패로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어깨받이, 이 양쪽에는 두 개의 호마노 보석이 있고 6명의 이스라엘의 이름들, 야곱의 아들들의 6명의 이름, 6명의 이름이 어깨에 이렇게 어깨받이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가슴, 한 뼘씩 되는 가슴 한복판에는 흉패가 있고 12개의 보석이 새겨져 있고 그 12개의 보석 위에는 누가 또 새겨져 있습니까? 이스라엘의 12아들의 이름들, 루벤부터 시작해서 그 이름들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에봇이 치마처럼 돼 있잖아요. 그래서 종들이, 노예들이 주인을 섬길 때 딱 허리띠를 매는 것처럼 띠를 중간에 탁 이렇게 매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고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섬기는 띠를 딱 매고, 그리고 에봇이 있고, 그리고 청색으로 에봇 겉옷, 그리고 그 가장자리, 가장 밑에는 뭐가 있습니까? 석류 하나, 금방울 하나, 석류 하나, 금방울 하나, 이렇게 그들이 움직일 때마다 아름다운 소리를 내는 이러한 모습의 대제사장의 옷이 오늘 또다시 말씀하신 대로 완성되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오늘 이 본문의 초점은 아론이라는 사람이 아닙니다. 아론이라는 사람이 아니라 아론이 받은 직분의 초점이 있고 대제사장이라는 직분의 초점이 있고 더 나아가서 대제사장이 입는 옷에 초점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아론이 입은 옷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 그래서 이 옷을 통하여서 우리는 아론을 확인하면서 아론은 어떤 자라는 것입니까? 대제사장으로 부름받아 이러한 옷을 입고 있는 아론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다라는 거예요. 2절을 한번 보시면 그가 입은 옷을 이렇게 정의 내리고 있습니다. 시작. 그는 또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을 만들었어요. 대제사장은 금실, 청색, 자색, 홍색, 가늘게 꼰 하얀 베실, 이것으로 옷 입었다라고 말해요. 근데 이거 익숙한 표현 아닙니까? 성막을 할 때도 익숙한 표현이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던 성소 안에 하나님을 상징하던 휘장과 그리고 하나님을 상징하던 그 성막 안에 있는 재료와 똑같은 재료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상징할 때는 금색, 청색, 자색, 홍색, 가늘게 꼰 베실, 이것을 통하여서 성막 안을, 성소 안을 덮었었어요. 근데 지금 제사장이 어떤 옷을 입고 있다고요? 성막의 축소판의 옷을 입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다, 하나님과 방불한 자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옷을 입고 하나님을 섬기기에 합당한 옷을 입고서 24절부터 보시면 우리가 가장 밑에 그 청색 옷으로 되어 있던 그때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가는 베실로 그 옷 가장자리에 석류를 수놓고 순금으로 방울을 만들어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면서 석류 사이사이에 달되 방울과 석류를 서로 간격을 두어서 번갈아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면서 달았다. 석류 하나, 금방울 하나, 석류 하나, 금방울 하나. 그러니 그의 옷은 성막의 축소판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다운 옷을 입고서, 그리고 금방울 소리를 내면서 풍요를 상징하는 석류, 금방울 소리를 내면서 아름다운 소리를 내면서 성막에서, 성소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옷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하면 떠오르는 그 모든 재료들을 고스란히 그가 똑같이 입고서 아름다운 금방울 소리를 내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 그가 바로 아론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아론은요, 하나님을 섬기는 자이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섬기는 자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줘요. 6절과 7절을 보시면요, 우리가 아까 전에도 그림에서도 확인했지만 그들은 또 호마노를 깎아 두 개를요, 금테에 물려서 도장을 새긴 같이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그것에 새겨서 에봇 어깨받이에 달아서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기념하는 보석으로 삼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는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깨에 짊어지고 있는 자입니다.
그리고 8절에 보시면요, 이것으로만이 아니고 그가 또 흉패를 만들었대요. 가슴 한복판에 흉패를 만들었고 그 흉패에는 14절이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데 읽어볼까요? 시작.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 곧 그들의 이름대로 12이라. 도장을 새긴같이 그 12지파의 각 이름을 새겼다. 자, 지금 이 대제사장은 금색, 청색, 자색, 홍색, 가늘게 꼰 베실의 옷을 입어서 그리고 금방울 소리를 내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예요. 그런데 그가 하나님을 섬길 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의 어깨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짊어지고 그의 가슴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품고서 뭐 하는 거예요? 5절로 가보실까요? 5절에 보시면 에봇 위에 에봇을 매는 띠까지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종들이 주인을 섬길 때, 딱 띠를 매는 것처럼 그렇게 딱 띠를 매고서 아론은 결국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섬기는 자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아론을 통하여서 우리가 확인하는 것은 아론을 또한 거룩을 위해 섬기는 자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27절과 28절에 보시면 어쨌든 그 관이 하얀 베실로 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했죠. 그리고 또 27절에 보면 그들이 또 직조한 가는 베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지었다. 모든 이방 제사장들은 하체를 드러내기도 하고 육체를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는 대제사장은 하얀 속옷으로 육체를 완전히 가립니다. 그래서 어쨌든 아론은 거룩으로 섬기는 자였어요. 거룩하게 섬기는 자였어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30절인데 30절을 한번 볼까요? 네, 28절 띄워놓고 30절에 보시니까 그들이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도장을 새긴 같이 그 위에 뭐라고요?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기고 31절에 그 패를 청색끈으로 전면에 딱 달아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자, 그러니까 흰 속옷으로 거룩으로 자기를 덮고서 하나님을 섬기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섬기지만, 그러나 그가 하얀 관 앞에 금띠로 이렇게 둘러서 거기에다가 도장을 새긴 같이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니 이는 여호와께 성결된 자다라는 것이기도 하지만 대제사장은 자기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하는 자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대제사장이 없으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거룩하여서 하나님께 나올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 대제사장의 역할은 자기 자신의 거룩이 그의 사명이기도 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을 거룩하게 하는 자였어요. 그래서 대제사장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룩해질 수 있었고 아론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 정리를 해보면 아론은 성막과 같은 옷을 입고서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을 상징하는 성막과 같은 옷을 입고서 금방울 소리를 내며 하나님을 섬기는 자이지만 띠를 딱 띠고서 어깨와 가슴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품고 짊어지고서 자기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을 섬기는 자로 돼 특별히 거룩을 위하여 섬기는 자였단 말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통하여서 아론이라는 대제사장의 옷을 통하여서 우리는 우리의 진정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라는 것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까? 그는 아론은 땅의 성막 성소에서 섬겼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 성소에서 하나님을 섬기시는 대제사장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하게 되는 것이고, 특별히 우리를, 저와 여러분을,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우리를 위해 우리를 섬기시는 그분이 마치 종처럼 띠를 띠고서 우리를 위하여 자기 백성을 섬기시는 대제사장이다라는 것과, 예수 그리스도는 이제 자기 백성을 거룩하게 하기 위하여 섬기시는 대제사장, 거룩을 위하여 섬기시는 대제사장이라는 것을 우리가 28장을 살피면서도 살펴보았고 오늘 본문을 통하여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이 대제사장 아론의 옷을 통하여서 그러면 다시 이 말씀을 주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다시 보면서 우리는 우리가 어떠해야 되는지도 살펴봐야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어떠한 자이며 우리는 어떠해야 되는 것입니까? 여러분, 아론을 우리에게 이렇게 드러내는 것은 사실 아론은 우리와 무관한 자가 아닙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는 대제사장이 되었던 아론은 우리와 전혀 다른 족보를 가진 자가 아니라 우리와 아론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요한 사도를 통해서도 말씀하셨죠. 베드로전서 2장 9절을 한번 볼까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하나님께서는 아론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너희도 제사장이다라고 말씀하세요. 계시록 1장 6절도 보면 사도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작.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한. 아론만 불러서 제사장으로 세운 것이 아니고요, 우리도 불러서 제사장으로 세웠다라고 말하면서 우리도 제사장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어떠해야 되는 것입니까? 먼저 우리는 거룩한 옷을 입고 섬겨야 된다는 거예요. 아론이 거룩한 옷을 입고 정교한 옷을 입고 섬겼던 것처럼 우리 또한 제사장으로 부름받았기 때문에 우리도 거룩한 옷을 입고 섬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옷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앞에 세우시는 원리입니다.
다시요, 옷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앞에 세우시는 원리를 보여줘요. 창세기에는 죄를 범한 아담을 하나님 앞에 세우실 때 하나님께서 뭘 하신 것이 드러납니까? 가죽 옷을 입히신 것이 드러나요. 범죄한 아담에게 먼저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원시복음, 여자의 후손에 대해서 복음을 전하셨죠. 그러나 그분이 먼저 행하신 첫 번째 행동, 범죄한 자를 하나님 앞에 세우시기 위하여 그분이 하셨던 행동, 그것은 무엇이냐면 가죽 옷을 만들어 입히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그 옷을 통하여서 아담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었죠. 계시록에 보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영원한 하나님 앞에 서서 그분은 그분의 나라에서 살 수 있는가를 보여줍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계시록에는 흰 옷을 입힙니다. 거룩한 옷을 입어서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님 나라에 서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그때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흰 옷을 입힘으로써 우리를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십니다. 자, 그리고요, 오늘 우리가 확인하는 것처럼 아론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깨끗하고 존귀한 존재가 아닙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금송아지가 있었고 그것을 만들어서 자기만 금송아지를 섬긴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금송아지를 섬기게 만들었던 우상숭배의 장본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를 어떻게 하나님이 그 거룩한 성막에 세우고 성소에 세우시냐 말입니다. 그것은 바로 아론이 대제사장의 옷을 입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제사장으로 부름받았기 때문에 아론과 같이 제사장의 옷을 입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제사장의 옷을 입는다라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제사장의 옷은 우리가 방금 확인했던 것처럼 성막의 축소판, 성막과 같은 금색, 청색, 자색, 홍색, 가늘게 꼰 베실의 옷을 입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또한 성막의 축소판이기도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축소판이기도 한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로마서 13장 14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있습니다. 시작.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 자, 우리 보고는 뭘 입으래요? 아론에게는 대제사장, 금색, 청색, 자색, 홍색, 가늘게 꼰 베실의 대제사장의 옷을 입으라고 해요. 이제 우리에게는 그 대제사장의 옷이 보여주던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으래요. 옷은 우리의 마음가짐과 우리의 행동을 통제하는 것입니다. 어떤 옷을 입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행위가, 행동이 통제받게 돼요. 그래서 그분은 우리에게 이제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으래요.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 성막이 그랬던 것처럼 금색처럼 우리의 행동을 하나님의 영광, 금색은 하나님의 영광을 말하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우리가 행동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입니다. 청색은요, 하늘의 주권자, 신성을 의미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 우리가 성령을 따라 행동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것입니다. 자색은요, 땅의 왕들이 입던 옷입니다. 땅의 왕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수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수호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감으로써 본을 보이는 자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자색으로 옷을 입는다, 예수로 옷을 입는다는 것은 말씀을 따라 행동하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홍색, 그것은 헌신과 사랑, 희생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으로 행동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로 옷 입는 것입니다. 가늘게 꼰 하얀 세마포 베실, 이것은 거룩을 의미하는 것이죠. 순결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순결하게 행동하는 것이고 거룩하게 행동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라는 것은 금색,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행동하고, 청색, 하나님의 성령을 따라 신성한 하나님의 성령을 따라 행동하고, 자색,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아름답게 행동하고, 홍색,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가지고서 행동하고, 가늘게 꼰 베실, 거룩하고 정결하게 행동할 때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면 언제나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는 사랑으로 섬겨야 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대제사장이기 때문에 사랑으로 섬겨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21절에 보면 하나님이 독특한 표현을 하나 쓰셨는데 21절을 한번 보시면 앞에 흉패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흉패를 고정하기 위하여서 흉패를 만들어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런데 흉패를 만드는 고정하기 위해서 참 많은 본문들을 쭉 나열해요. 그래서 21절에 결론은 무엇이냐면 청색끈으로 흉패고리와 에봇고리에 끼어서 흉패로 정교하게 짠 에봇띠 위에 붙여서 어떻게 해요? 에봇에서 벗어나지 않게 하였다. 위에 금색 실, 청색 실로 해서 이것이 딱 정확하게 가슴에 딱 고정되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애를 쓰셔서 에봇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여기는 흉패에는 뭐가 있습니까? 이스라엘의 12아들의 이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아론이 가슴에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의 자녀들, 하나님의 나라들이 이 가슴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가슴에 품고 사랑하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실 지금 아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제사장 아론이 가슴에 품고 사랑해야 되는 이 이름들이 사실은 여러분 사랑할 만한 이름입니까? 첫째 줄부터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 12, 세 개씩 네 줄로 되어 있는 이 12개의 이름들, 첫 번째 이름이 누굽니까? 루벤입니다. 루벤은 어떤 사람입니까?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던 자였습니다. 아버지의 부인을 범했던 자였단 말입니다. 그런 루벤의 이름이 먼저 새겨져 있어요. 근데 이걸 가슴에 품고 섬기라는 거예요. 시몬과 레위는 어떤 자입니까? 자기 여동생이, 같은 배에서 난 자기 여동생이 강간을 당했던 그것 때문에 살인하고 약탈하고 거짓말시키며 그렇게 했던 자들이었습니다. 유다는요, 며느리와 관계를 맺어서 자신의 가문을 이어갔던 자 아닙니까? 그러니 사실 아론의 가슴에 새겨서 여기서 벗어나지 못하게 네 가슴에 품고서 사랑해야 됐던 그의 가슴에 새겨진 그 이름들은 사실은 사랑할 만한 이름들이 아닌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론이라는 대제사장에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들을 가슴에 품고 벗어나지 않고 사랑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도 12 제자를 품고 계셨어요. 요한복음 13장에 가보실까요? 요한복음 13장 4절에 보시면 그분이 마치 이 대제사장이 띠를 딱 띠듯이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서 겉옷을 벗고 수건으로 가져다 허리에 탁 두릅니다. 띠를 띠고 딱 허리에 두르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5절은 뭐라고 말합니까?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 시작하셨다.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었어요. 아론이 가슴에 12 아들을 품었던 것처럼 예수님은 12 제자를 가슴에 품고 계셨어요. 그러나 그 제자들을 한번 보십시오. 어떤 자들이었습니까? 베드로부터 시작하여서 그 모든 제자들이 그 중에 하나는 예수를 팔자였습니다. 그럼에도 예수 그리스도는 그 흉패가 에봇에서 벗어나지 않고 가슴에 탁 고정이 되어서 그들을 사랑하여서 종들이나 하던 발을 씻어주는 사랑으로 그들을 사랑하셨다는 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론이라는 대제사장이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가슴에 품고서 사랑으로 섬겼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라는 우리의 대제사장이 우리를 가슴에 품고 섬겼던 것처럼 우리 또한 사랑으로 섬겨야 된다라는 것을 34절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우리가 대제사장이기 때문에 아론과 같이 우리도 거룩한 옷을 입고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섬겨야 되지만 행위만이 아니라 우리 속에는 뭐죠? 사랑할 만한 이름이 아니지만 그러나 서로 하나님께서 주신 사람을 사랑하는 사랑으로 섬겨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우리는 어떤 자여야 합니까? 우리는 거룩을 위해 섬겨야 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아론이 그리고 그의 아들들이 하얀 관과 속옷으로 자기 자신을 거룩하게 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거룩을 위해 섬긴다라는 것은 우리 자신을 거룩하게 한다는 의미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도 아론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룩해졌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세상에서 뭘 위해서 섬기는 것입니까? 세상에 참 아름다운 가치들이 많이 있습니다. 평화라는 가치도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자유라는 가치도 있고, 평등이라는 가치도 있고, 부요라는 가치도 있어요. 그 무엇도 소중하지 않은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무엇을 위해 섬겨야 된다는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 사람들이 평등하게 하는 것도 참으로 중요하고, 하나님 앞에 사람들이 자유하게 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이 평화를 누리는 것도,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이 풍요를 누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우리는 아론이 그랬던 것처럼 세상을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하기 위하여 섬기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십자가를 들고 있는 자여야 해요. 그러므로 수많은 가치들이 있지만 저와 여러분은 아론이 그랬던 것처럼 예수가 그랬던 것처럼 세상을 하나님 앞에 거룩하기 위하여 거룩을 위해 섬기는 자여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론의 옷이 완성되었고 아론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섬겼습니다. 그리고 우리 앞에 예수 그리스도도 이러한 모습으로 섬겼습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아론의 옷을 확인하면서 우리가 어떠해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살피면서 나도 지금 이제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니 예수로 옷 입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나의 행위만이 아니라 옷을 입었기 때문에 그 옷의 통제를 받는 나의 행동만이 아니라 내 가슴 한복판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품어야 되겠죠. 우림과 둠밈을 품고 있었던 대제사장처럼. 그러나 우리 속에는 사랑하지 못할 만한 이름들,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랑하라고 주신 사람들을 사랑하는 사랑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며, 그러나 무엇보다도 우리는 거룩을 위하여 섬기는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제사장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